보궐선거에 이번에 당당하게 우리공화당 예비후보로 등록하신 우리 이명호 최고위원님, 이명호 예비후보님 무대로 모셔서 짧은 인사말 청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힘내시라고 기운내시라고 반드시 승리하시라고 박수 주십시오.
당원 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격려해 주시고 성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요즘에 5시에 일어납니다. 일어나서 동네 공원을 한 2시간 돌고 7시에 지하철에 가면 9시에 끝납니다. 지하철에서 늘 우리공화당 이명호 강서구청장 후보입니다. 출근해 주십시오 라고 인사하는데 2시간 동안 똑같은 얘기를 하니까 막 어떤 때는 강서구청 이명호입니다. 이렇게 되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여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또 당의 명령을 받고 또 대표님 명령을 받아서 구청장에 6월 30일 날 입후보를 했는데 기이하게도 기존에 있는 양당들 후보들이 이 사람이 나온다 했다 바뀌어지고 이 사람들이 나온다고 바뀌어지고 그래요. 지금까지 후보 등록을 양당이 못하고 있어요. 그게 왜냐하면 이명호가 좀 쓸만한가 봐요. 아직까지도 양당이 후보를 정하지 못했어요. 지금 15일이잖아요. 15일. 제가 아침부터 저녁 9시에 9시 30분에 끝나요. 그러니까 지하철에서 9시까지 인사하고 1시간 동안 밥 먹고 그 다음에 노인정을 다녀요. 오전에는. 그리고 1시에 밥 먹고 또 다시 직능단체나 아니면 공공근로 등 여러 군데 다니다가 4시부터 7시까지 재래시장을 다닙니다. 그 시간에 사람들이 많이 나오니까 강서구에는 재래가 시장이 많이 있어요. 그리고 나서 어디를 가냐면 7시부터 9시 반까지 마트 앞에서 계속 이 명함을 돌리는데 강서구가 67만입니다. 저 혼자 이렇게 물건을 알리기가 굉장히 힘이 든데 최선을 다해서 이명호 상품을 알리고 있습니다. 쓸만하죠? 여러분, 저에게 주어진 시간은 90일밖에 없습니다. 기존의 양당은 우리나라 국민들은 무조건 보지도 않고 1번, 2번이에요. 그러면 저는 90일 동안 우리공화당과 이명호 상품을 67만 국민들한테 알려야 됩니다.
여러분 놀러 오십시오. 강서구로 오십시오. 밥을 먹으래도 강서구에 오시고 머리 깎을 때도 강서구에 오십시오. 제가 더 얘기하면 선거법 때문에 안 되니까 그냥 저를 보러 오십시오. 제가 10월 11일 날 이기는 우리공화당 이기는 선거를 하겠습니다. 이명호가 이기는 선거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